네, 어기어차 김 대표입니다. 오늘 처음 낚시 관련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다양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강소기업 소개란, 또 어기어차 신차 구입에 관련된 것들, 이렇게 낚시와 캠핑 이야기 중에서 낚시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10년 넘게 배낚시를 좀 즐기고 있는데요. 처음으로 사람이 살면서 조금 자기하고 맞는 즐거운 취미가 있는 것은 참 행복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배낚시에 관심이 있는데 배낚시가 어떨까, 나는 좀 배를 요번에 처음 한번 타보게 되는 계기가 있다, 이런 분들, 쭈꾸미 낚시가 쉽고 재밌다던데 한번 가볼까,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가 배낚시를 처음 가야 된다, 아니면 난 배낚시를 취미로 해볼까, 야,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이 배낚시가 저하고 취미가 참 잘 맞아요. 그래서 예전에 골프도 배우다가 이거 어른들이 막 이렇게 막 소꿉장난하는 거하고 이렇게 막 구슬치기 하는 거 그래가지고 골프는 저하고 좀 잘 안 맞았던 것 같고요. 이 선상낚시는 저하고 참 잘 맞아서 제가 즐겨 가고 있고, 올해는 좀 바빠서 많이 못 갔지만 제가 예년에는 1년에 한 30번 정도 이상 이렇게 출조를 하고 했었습니다. 특히나 가을에는 많이 낚시를 하고 그랬는데요. 이런 살면서 즐거운 좀 자기하고 맞는 취미가 있는 거는 좋은 것 같은데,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모든 사람이 그런 게 아니에요. 배낚시 인구도 많이 늘긴 했지만 어떤 분들은 좀 이분하고 맞지 않아요. 그래서 영상을 찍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게 동료들과 같이 쭈꾸미 낚시 가기로 처음 가기로 했어, 이런 분들에게 도움을 드려 영상을 찍는데요. 자, 쭈꾸미 낚시 하려고 하는데 장비부터 사시면 안 됩니다. 낚싯대 사고, 릴 사고, 합사 사고, 미끼 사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구명조끼도 막 사시고 이러지 말고, 일단 배낚시가 취미가 되려면 멀미를 좀 안 하셔야 돼요. 좀 약하게 하신 분들, 멀미약 먹으면 괜찮다 이런 분들은 가능하지만 멀미약을 먹어도 멀미가 한다 이런 분들은 안 되시고요. 또 배낚시 가려면 보통 새벽 두세 시 정도에는 출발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부지런하고 좀 새벽잠 포기하시고라도 나는 즐겨온 이런 수렵 활동도 하고 이런 게 좋으시다, 그런 분들이 가능하시고요. 또 새벽 6시부터 막 4시, 3, 4시까지 하루 종일 배 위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저는 체력이 되시고 좀 햇빛도 괜찮고 이런 분들이 낚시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낚시를 한번 해보시고 나서, 아, 나는 이거 너무 재밌다, 시원한 바닷가에서 바다 보면서 좀 이렇게 쭈꾸미나 생선이나 좀 잡고 좀 집에 와서 먹기도 하고 나눠주기도 하고 너무너무 좋다. 그래서 한번 갔다 오셔서 이 취미를 계속 하실지 안 하실지를 결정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처음 가실 때는 나 혼자 딱 가시는 건 거의 어려워요. 왜냐면은 배낚시는 누가 처음에는 한번 좀 데리고 가줘야 됩니다. 그래서 배를 타는 어떤 방법들, 출조점에 가서 승선면부도 쓰고 또 이제 부둣가로 가서 배를 찾고 시간 맞춰서 배에 올라가고 뭐 이렇게 그런 부분들, 이런 것들을 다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해외여행을 갈 때 가이드가 필요한 것처럼 배낚시도 처음에는 꼭 이 가이드 하시는 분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주변에서 좀 배낚시 경력이 많으시고 또 아니면 또 장비 같은 걸 좀 갖고 계셔서 내가 장비를 처음에 사지 않더라도 처음엔 좀 빌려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친구나 동료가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혹시나 우리 어기어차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배낚시를 한번 꼭 가고 싶은데 데리고 가줄 사람이 없다 그러면은 연락을 저한테 하세요. 그러면은 가을에 제가 꼭 한번 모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는 뭐 한 대여섯 명 정도 제가 데리고 갈 수 있는 장비도 다 있고 하니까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제가 저희 회사 관계자분들하고 한 7명이서 독배를 잡아가지고 제 장비를 이용해가지고 다 많이 가서 즐겁게 좀 놀다가 온 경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선상낚시를 가려고 하는데 비싼 장비부터 막 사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가지 마시고 처음에는 가이드 해주실 분을 꼭 찾으셔서 한번 가시는 게 좋고요. 가셨는데 멀미도 괜찮고 아, 이게 나하고 취미가 너무 맞다. 정말 바다도 보고 또 이게 풍족하게 고기도 좀 잡고 갖고 와서 먹기도 하고 남은 거 나눠주기도 하고 너무너무 행복하다. 그래서 이걸 취미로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은 되실 수가 있으니까 한 번은 출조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장비를 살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인생을 살면서 즐거운 취미, 뭐 등산이 됐든 골프가 됐든 낚시가 됐든 그 낚시 중에서도 저는 선상 낚시를 많이 가는데요. 아무래도 선상 배를 타야 좀 많이 잡아요. 방파제에서 던지고 이런 것들도 잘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좀 밑걸림도 많고 조과가 좀 시원치 않는데 좀 투자 비용, 배값이 좀 많이 지불이 되지만 갔을 때 그래도 조과가 좀 보장이 되는 게 바로 선상낚시거든요. 그래서 이 선상낚시를 하시려면 좀 멀미나 이런 것도 괜찮으셔야 되고 좀 체력도 좀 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밤잠 좀 이렇게 많이 포기하시더라도 좀 이렇게 나는 이렇게 좀 이런 수렵 활동 하고 싶다 이런 분들 주변에서 한번 좀 찾으셔가지고 가이드 안내를 좀 해서 한 번 정도는 따라갔다 오신 것도 좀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취미에 맞고 멀미도 안 한다. 그때 가서 장비를 사셔도 늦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 가이드가 장비가 충분치 않으면은 임대도 됩니다. 그래서 낚싯대, 릴 같은 거 뭐 한 15,000 정도면 하루 임대도 가능하니까 처음에는 임대를 한번 쓰셨다가 내가 본격적으로 이거를 취미를 하겠다. 그때 가서 낚싯대를 구입하시고 이렇게 하시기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